근데 여기가 이제 수도권에 이제 위치하고 있죠. 뭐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 예, 고잔 낚시터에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낚시하는 곳은 어, 자비 낚시터로 이렇게 예, 관리하는 낚시터인데, 자비 낚시터는 잡아서 가져가는 고기예요. 지금 좌측에 그 본저수지 쪽은 한 오만 평 정도 되죠. 뭐 서식 어종도 다양하게 있고, 어, 많은 낚시인들이 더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이 낚시터의 장점이 뭔가 하면은 이게 많은 양의 고기들이 방류한다는 게 더 장점이고요. 언제 오더라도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손맛을 충분히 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주말이든 뭐 주중이든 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찾는 곳이기도 하죠. 수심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어우, 나이스. 어우, 좋아.
자, 빨리 오세요. 사뿐히 오세요, 사뿐히. 근데 우리 낚시꾼들은 뭐니 뭐니 해도 이 찌맛이라 그러죠. 시원하게 올리는 찌맛.
이게 계속 찌를 보고 있으면
착시현상이 일어나니.
아, 상상의 꿀이야.
어쨌든 간에 낚시인들은 요 찌를 보면서 챔질 할까 말까를 결정하는 거잖아요. 얘가 일 센티미터 들어 올리면은 찌가 일 센티미터 솟아 올라야 되고, 예민성 그리고 정직성을 같이 도로 이제 갖추고 있어야 돼, 있어야만 이제 좋은 찌라고 얘기를 하죠. 잦은 챔질 그리고 어떤 그 임팩트를 이렇게 강하게 주다 보면은 찌 몸통에서 찌 탑 만나는 부분이 잘 부러지기도 해요. 근데 값비싸게 준 찌가 한두 번의 챔질로 해서 이렇게 부러져 버리면은 낭패지 않습니까? 좋은 찌라고 할 수가 없죠.
견고성이 또 담보가 돼야 되고 이뻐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계속 내가 소장하고 있고 계속 사용해야 되는 찌니까. 이게 우리가 시선이 저기 머물고 있는 곳이지 않습니까? 시인성이 떨어져 버리면은 입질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가버리면은 예, 입질을 놓쳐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겠죠. 결과는 조과로 나타나는데, 근데 우리가 찌를 만드는 소재를 조금 이렇게 보면은 solid top 아니면 carbon top인데 나름대로 장단점이 있어요. Carbon top 같은 경우는 직진성이 좋아가지고 직립성이 도움이 되고, 단점이 또 이렇게 그 역광으로 앉았을 때 빛이 투과가 안 되기 때문에 시인성이 좀 떨어져요. 우리가 낚시를 할 때 내가 찌를 어떤 찌를 쓰느냐에 따라서 포인트를 선정할 때도 해를 마주보고 하느냐 아니면 해를 등지고 하느냐도 예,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찌가 지금 예, solid top인데 빛이 투과되기 때문에 시인성 확보가 되는데, 근데 저게 소재 자체가 조금 무겁기 때문에 좀 예민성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거죠. 무엇을 우선시할 것인가를 결정하고 찌를 세팅하면 되는 거죠. 예, 그렇게 골고루 잘 갖춰진 찌가 뭐 베스트, 제, 최고의 찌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쵸, 차. 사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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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뿐히.
어머, 어머,
<laughs>
나 쟤 낚았네.
저게 그것도 누구나 다 경험하는 거예요.
아이고.
받침대 채비 말려가지고. 찌는 어, 제가 이제 주로 사용하는 찌들 호수별로 동일 부력으로, 부력이 똑같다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찌가 우리 낚시를 하다가 인위적으로 저 망가질 수는 있지 않습니까? 어떤 뭐 부딪히거나, 예, 고기가 끌고 가거나. 그래서 그럴 경우에 다시 찌 맞춤을 하는 번거로움을 덜기 위해서 부력이 똑같은 걸 동일 부력으로 예, 예, 준비했다가 낚시를 하시면서 하시면 편리하고요. 견고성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찌가 제일 빨리 잘 망가지는 부분이 찌 몸통이랑 탑이 만나는 이 부분이 잘 망가지죠. 자, 얘가 물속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가서 서갖고 있다가 낚시꾼이 챔질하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찌가 이렇게 밀려버리죠. 이렇게 물에 저항이 생겨버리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기다 보니까 이 부분이 이제, 어, 부러지거나 이 부분이 이제 크랙이 가버리죠. 크랙이 가버리죠. 그다음 물이 스며들어버리죠. 부력의 변화가 생겨버리죠. 그럼 고기를 잡을 수가 없죠. 안 부러지게 만들 수는, 만들 수는 있는데 찌가 그래 많이 둔해져 버리죠. 우리가 원래 찌가 가지고 있는 정직성, 예민성에 벗어나 버리죠. 그러면 예민성을 담보를 하면서 어떻게 이 부분을 좀 보관할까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아, 이걸 관통을 시켰어요. 찌 탑과 찌 다리를 일체형으로 관통을 시키고 속에다 가는 튼튼한 튜브를 하나 받고 튜브 속으로 찌 타, 다리와 찌 탑을 관통을 시키면서 만들었고, 어, 스트레이트로 쭉 올라오다가 이 부분에서부터 찌 탑 있는 데까지는 어, 급대파를 줬어요. 가늘게 뽑았죠. 위로 갈수록. 그러니까 요 부분이 다시 한 번 더 좀 더 약하게 만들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부러지는 것보다 여기에서 저항을 좀 분산을 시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이런 형태로 꺾이는 게 형태로 이, 이, 이 찌를 이렇게 당겨서 꺾으면은, 꺾으면은 원래는 세 개 당기면 여기가 부러져야 되는데 제가 한번 부러뜨려 볼게요. 한 개를. 여기가 부러질 겁니다. 아마. 그다음에, 예, 예. 여기가 부러지죠. 음. 근데 이 정도 파워를 줬을 때 이 몸통 부분이 크랙이 가버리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강한 챔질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어, 이게 몸통의 목 부분이 크랙, 크랙이 갈 확률이 상당히 많이 높아요. 그래서 어, 그런 챔질을, 강한 챔질에서도, 예, 목 부분이 이렇게 견딜 수 있게끔 이렇게 많이 이렇게 힘을 줘도, 예, 견딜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설계된 찌입니다. 그래서 좀 뭐 정성스럽게 좀 많은 생각을 하면서 좀 만들었죠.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어, 어신을 좀 정확하게 읽어드리고 또 정직하게 또 입질을 받아내고 또 정직하게 입수가 되고 이왕이면 좀 시인성이 좀 담보될까를 늘 고민하다가 올해 이제 제가 고민 끝에 이제 하나를 이제 출시한 겁니다. 청백, 뭐, 제가 요거는 이제 학교 다닐 때 이제 그 운동회 많이 하지 않습니까? 청군, 백군. 예. 그래서 어, 이제 이거를 그 출시해서 시판을 해보니까 아, 호불호예요. 근데 백을 많이 찾으시는 분, 또 청을 많이 찾으시는 분, 뭐 어떤 디자인, 어떤 컬러가 더 많이 찾는다고 단정지어서 말씀을 못 드리고 거의 비슷하게 찾으시더라고요. 많이 뭐 한두 개는 수작업으로 많이 만들어 봤죠. 그걸 하다가 이제 이제서야 낚시를 시작한 지 지금은 사십 년이 된, 이제서야 지금 찌를 하나 이렇게 좀, 어, 설계를 하고 이제, 이제 시판을 하게 됐는데, 어쨌든 간에 평가는 낚시인들이 해주셔야 되겠죠. 뭐. <laughs> 올라왔나? 이거 한번 낚시 가서 백 마리를 낚았다는 얘기죠. 그렇죠? 창수 씨,
어우, 여기 나왔다. 와, 사이즈 좋다.
창수 씨, 그거 놓고 이쪽에 와봐요. 야, 너 이거 돈 주고 써라.
이게 위험하다. 위험하다.